지금부터 제1차 국정현안관계 장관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앞에는 무너진 민주주의 질서를 회복하고 또 갈라진 사회를 통합해야 할 중대한 과제가 놓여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국민의 기본적인 삶과 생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근데 상황이 간단치가 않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폭염에 또 밥상 물가에 길게 보면 코로나에서 내란으로 이어져서 워낙에 팍팍해져 있는 국민의 삶에 이제 막 회복이 시작되었는데 여전히 어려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새 정부의 첫 국정현안관계 장관회의이고 그래서 민생경제와 안전을 중심으로 점검을 하겠습니다. 첫째는 체감 물가와 관련한 범부처의 총력 대응입니다. 아시다시피 한국은행 지표로 지금 생활 물가가 4년간 19% 넘게 상승했습니다. 지난주에 고위 당정에서도 그 문제를 다뤘고 해서 정부는 오늘도 논의를 하겠지만 모든 수단을 총동원하고 특히 폭염과 관련한 농산물 부분에 대해서 사전 수매 계약 등을 통해서 안정적인 공급을 확보하고 국제 석유 시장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서민 주거 안정 대책을 점검합니다. 오늘 국토부에서도
네, 국토부 장관 돼 있습니다.
네, 계시죠. 수도권의 일부 부동산 가격, 전월세 가격의 오름세가 이 주거 안정성, 또 금융의 건전성 등을 위협하는 수준에 이르러서 이 대출 규제를 강화하였습니다. 이것이 잘 이행되는지 꼼꼼하게 점검도 하고 또 서민 부담을 줄일 수 있도록 한편으로는 주거급여 대상을 확대하는 쪽의 대책도 확대해야 된다고 봅니다. 20, 30대 청년층 피해가 특히 전세 사기 피해 쪽에서 큰데 이 부분도 계속 유념해서 확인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는 재난 문제입니다. 폭염, 집중호우, 태풍이 예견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게다가 7월 초에 처음으로 40도가 넘는 등 극한의 폭염이 시작되고 있고 또 구미에서 폭염 속에서 이 작업하던 젊은 청년이 또 안타깝게 세상을 떠나는 일도 있고 했습니다. 굉장히 마음이 아프고요. 가족분들께도 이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폭염은 그냥 기상의 문제를 넘어서 사회 재난이 돼버렸습니다.
똑같은 공기인데 그 공기가 폭염으로 이렇게 다가왔을 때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느냐에 있어서 냉방적 환경이 제공되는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가 어떤 사회적인 계층으로 돼서 각자를 위협하는, 적어도 그런 것을 막는 것이 국가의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야외에서 지금 생업, 개인으로서는 생업이고 국가적으로는 산업이라는 측면에서 일하는 분들을 저희들이 안전하게 지키는 것을 국가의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제도적인 문제도 있어서 산업안전보건규칙을 개정하기 전에라도 2시간 노동하면 20분 쉬는 원칙, 2시간 노동하면 20분 휴식하는 원칙, 이것이 실제 현장에서 실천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처럼 규칙 개정 전이기 때문에 산업계와 소통하고 또 자율적인 참여를 유도하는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어제 제가 대전에 있는 쪽방촌을 가봤는데요. 그 현장도 가보고 또 집도 가서 말씀도 들어보고 또 실제로 체감 대책이 뭐가 있는지 상의를 많이 했었는데 사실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 되고요. 특별히 추경에 신속하게 집행하면 영세사업장에 이동식 에어컨을 조속히 지원하는 방안을 하나 저희가 찾아볼 수 있지 않는가 싶어서 그 문제에 있어서 저희가 회의 때 조금 논의를 하겠습니다만은 근로자를 보호하려는 기업의 부담도 국가가 함께 덜어드리는 그런 방법을 찾겠습니다. 이 모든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전력 수급의 안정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름철 전력 수급 전망과 대책도 오늘 논의하겠습니다. 올해에는 경우에 따라서는 역대 최대 수요가 있을 수도 있다는 예상도 있고 해서 정부가 혹 대형 설비 고장 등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안정적인 전력 수급이 가능하도록 그렇게 대비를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2달간 전력 수급 대책 기간으로 정해서 예비 자원도 확보하고 종합상황실도 운영하고 또 전기요금 감면 등 취약계층 지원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정치가 다스릴 정자에 다스릴 치자를 쓰잖아요. 저는 가끔 정치를 하면서 그 정자가 초코파이 정자를 하면 좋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행정이 이 행할 행에 다스릴 정자잖아요. 그 정자도 이 초코파이 정자를 쓰면 좋습니다. 결국 정치나 행정도 역지사지입니다. 역지사지. 조금 전에 에이펙 점검을 회의를 잠깐 하고 왔는데 그때도 제가 K-에이펙으로 가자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참석하는 참가자들이 기대했던 거를 뛰어넘는 서비스를 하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결국 저희들이 하는 이 모든 대책의 통상성과 고식성과 우리 스스로도 하는 습관성 이걸 벗어나서 굳이 이 말로 있는 어떤 항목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실제 당사자들이 느꼈을 때 체감으로 뭐가 달라졌네 하고 느낄 수 있는 걸 찾아내는 집요함과 창조성, 그것이 초코파이 정자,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마음에 닿을 수 있는 그런 행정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희가 이재명 정부는 그런 방식으로 앞으로 행정을 하고 재난에 대비할 겁니다. 국민들이 국가의 현재의 사정과 우리의 기술적인 실정과 우리의 재정 상황을 다 아시기 때문에 모든 일에 200점을 할 것이다 이렇게 꼭 생각하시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가 정성을 다해서 노력을 하는 모습을 보면 당장의 만족은 100%가 안 되더라도 평가해 주실 경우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보기에는 근사해도 그냥 딱 그 정도 예상했던 수준 하면 이건 아니다 이렇게 판단하는 경우가 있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오늘 논의하는 물가대책, 재난대책, 또 주거대책에 있어서 철저하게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역지사지, 서비스를 받는 분이자 엄격하게는 우리 정책의 대상이 아니라 주권자인 국민의 입장에서 우리가 하는 그런 어떤 국민의 종북으로서의 입장을 취하면서 하는 것이다. 이것이 저는 결국은 국민이 합니다라는 철학을 가지고 국민들로부터 국정의 책임을 위임받은 이재명 정부에서 새로운 방식으로 국정을 해나갈 그런 저희 모두의 자세가 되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오늘 1차 국정현안관계장관회의에서 우리가 다뤄야 할 가장 큰 문제는 오늘 우리가 지금 짧은 시간 점검하겠지만 이 모든 것을 새로운 관점과 원칙과 철학으로 점검하는 마음가짐을 다듬는 것이 실제로 물가, 주택, 또 재난 하나하나의 디테일을 다듬는 것보다 더 중요할 수 있다 하는 것을 반드시 우리가 다지고 앞으로 2차, 3차, 4차 쭉 이어지는 국정현안관계장관회의를 할 때에는 여기에 올라오는 자료와 표현과 워딩과 대책 하나하나가 초코파이 정자가 담긴 매번 전진하는, 진전하는, 발전하는 더 보통 사람의 언어에 실제 대책이 담긴 그러한 자료를 준비돼서 논의할 수 있는 과정으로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